샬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19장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아멘. 인생이라는 것, 살아간다는 것은 그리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예측하지 못했던 크고 작은 일들이 끊임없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입니다. 이제 좀 살만한 날들이 오려나 하면 또 다른 일들이 생겨나고 밀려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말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은 고난과 시험이라는 거대한 인생의 파도를 보여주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러나 그의 고난이 보여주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질문을 해보면 도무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욥을 더 힘들게 했습니다. 친구들이 위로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러나 친구들은 끝까지 너에게 잘못한 일이 있으니 그런 일이 일어났을 것이다를 고집합니다. 인과응보의 사상입니다. 그렇지만 욥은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친구들은 알아줄 거라 생각했는데 친구들도 결국은 욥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누구도 욥의 고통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낙심하고 낙심한 그의 고통은 육신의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등창이 나고 온몸이 종기로 가득하게 됩니다. 기와장으로 몸을 긁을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절대 절망의 고독의 순간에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결국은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소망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삶을 변호하실, 끝까지 변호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죠. 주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옷을 입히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여러분을 변호하실 것이고 끝까지 여러분의 편에 서실 것입니다. 지키실 것입니다. 보혜사이십니다. 억울한 일이 많겠죠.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편에 서 계십니다. 여러분을 끝까지 변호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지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욥을 다시 일으켜 세웠듯이 말입니다. 2023년 그렇게 주님께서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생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고난의 파도와 같습니다. 또 억울한 일도 많죠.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편에 서 계시고 우리를 변호하셔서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올해도 이 소망으로 살아보려 합니다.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